안녕하세요, 요리사 김한송입니다. 오늘은 맨하탄에 있는 Nordstrom에 와 있는데요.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셀러브리티 셰프 데니 보윈이 special dinner를 오늘 Nordstrom에서 진행 중입니다. 초대받아 왔는데 어떤 음식들이 나올지 좀 먹어보면서 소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제가 좋아하는 셰프 한진호 셰프도 있죠. 여기 책임자입니다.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메뉴인데요. 데니 보윈 이렇게 메뉴가 나올 예정입니다. 첫 번째 김치 팬케이크에는 워싱턴 주에서 나오는 로제 sparkling 와인, 두 번째 pumpkin broth에는 서울 트레인 소주 베이스의 칵테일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코스 마포 두부, 여기는 golden hour 디저트도 기대가 됩니다. Welcome drink를 한 잔 받았는데 마셔봐야죠. 음, 달콤하고 좋은데요? 좋아요. 와이프랑 함께 와 있고요. 그 뒤에서 셰프가 열심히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테이블에 킴이라고 이야기되어 있죠. 제 자리죠. 셰프가 이번에 미션 비건이라는 책을 출간을 했는데요. 그에 맞춰서 이벤트 디너를 한다고 합니다. 셰프들끼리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음식이 좀 나올 것 같은데요. What's this?
This is a brut rosé, a sparkling rosé to go with your first course.
Thank you. 첫 번째 코스에 포함된 로제 sparkling을 받았습니다. 짠! 어차피 와이프가 술을 못 마셔서 두 잔 다 제 걸. 음, 로제네요, 로제. 한지로 셰프가 데니 셰프 도와서 첫 번째 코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김치 팬케이크, summer tomato, iceberg 쌈, 피클 이렇게 들어간 거죠. Iceberg에 김치전이 들어가 있어요. 되게 특이하죠? 한국 음식을 이런 식으로 또 해석했어요. 이게 햄버거처럼 싸먹는 거예요. 셰프가 이제 비건 음식을 만들어요. 그래서 lettuce wrap에다가 김치전을 넣고 소스를 올려서 만들었어요. 맛을 좀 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음, 어, 밸런스 좋아요.
조합이 좋아.
Iceberg의 아삭한 맛이 김치전 이제 부드러운 맛하고 잘 어우러져 가지고 스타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다 샴페인까지 같이 먹어봐야죠. 맛이 어때?
진짜 맛있어. 그냥 뻔한 김치전인 줄 알았는데 안에 막 양파도 들어가고 양상추랑 같이 먹으니까 어, 깜짝 놀랐어.
근데 뻔한 김치전하고 뭐가 다른데?
일단 김치전 자체도 되게 한국처럼 김치도 많이 넣고 약간 매콤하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양상추랑 조합이 되게 좋네. 이렇게 먹어보니까.
다음 칵테일이 왔습니다. 소주, 소주로 만든 서울 트레인. 뭐가 들었나 볼까요? 소주, green tea, citrus, cheers. 오, 네, 좋아요. 딱 좋아. 민트랑 라임이 들어가서 굉장히 맛을 살려주네요. 굉장히 흥미로운 음식이 나왔습니다. Pumpkin broth에 bean and green, 차 칠리 다 섞였다는데 이게 약간 soup인데 vegetarian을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네요. 굉장히 흥미로운 dish를 받았습니다. 위에 야채가 올라갔는데 떡국이 있어요. 떡. 어. 떡이 있어요. 떡. 미국식으로 조합을 해야 돼요. 예, 저같이 약간 한국식으로 전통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음식 못 만드는데 이 호박 broth에 떡을 섞는 상상은 저는 못 하거든요. 야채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독특한 음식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어요.
안에 콩도
이 맛이 어때?
pumpkin broth라고 해서 호박 생각을 기대했다가 깜짝 놀랐는데.
이걸 딱 먹으면 아까 그 소주 칵테일 이게 기가 막히네요. 세 번째 코스를 준비하는 중입니다. 다음 칵테일이 나왔습니다. 파인애플이 들어간 칵테일이에요. 예쁘네요. 매 음식마다 이렇게 술이 나온다는 거는 정말 좋은 겁니다. 세 번째 음식이 나왔습니다. 오이예요. 오이 위에다가 칠리 파우더랑 crispy를 얹었고 파인애플로 깍두기처럼 김치를 담았어요. 어, 너무 흥미롭죠? Red cabbage로 샐러드를 만들었는데 저게 제일 맛있어 보여요. 채소를 창의력 있게 만든 음식입니다. 이게 깍두기가 아니라 파인애플입니다. 음, 솔직히 우리는 다 우리 솔직해야 되니까 미안해요, 데니. 두 번째 오이. 음, 오, 아까부터 먹고 싶었던 이 적양배추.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왠지. 맛있어. 적양배추에 바삭한 맛하고 그리고 crispy가 잘 어울려요. 야채로도 사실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생각하지 못한 아이디어로 음식을 만드니까 많이 배웁니다, 이럴 때마다. 마파두부 스촨 pepper로 활용했다고 하는데 야, 굉장히 흥미로워요. 그리고 rice, 우메스시 rice에 김, 우메, 김, 그리고 시소가 올라간 밥입니다. 밥에다가 같이 끼얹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부드러운 메인입니다. 세 가지 반찬하고 마파두부 그리고 밥이 나왔습니다. 음, 우메보시예요. 음, 조금 넣고 마파두부 살짝 올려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마파두부 버섯 조합이죠. 적당히 매워서 좋아요. 마파두부가 굉장히 좀 특이한 맛인데 일반적인 마파두부보다 간은 좀 약한데 임팩트가 있어요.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Dragon fruit granita와 watermelon wedge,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가 나왔죠. 음, 되게 상큼해요. 수박이랑 같이 먹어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수박이 맛있는데? Can you explain tonight dinner?
Yeah. Tonight's dinner is sponsored by Shin Ramen Green.
<laughs>
It's not, but I really wish it was. Do you know anyone at Shin? Uh, no, we just did a partnership with Nordstrom for A A P I month. Best part was being able to work with Gino, which he's an amazing chef. And all the chefs.
Oh, you're the main today.
No, but like, I'm just like walking around handing out ramen. Like it's, their team is so good here.
The food was amazing. I'm very impressed. Every, every.
Thank you. And you know, that's the, that's the most nervous. I don't get, only get nervous when I cook for Koreans.
I have a question. Why did you switch the Mission Chinese to Mission Vegan?
Cooking meat's boring. I mean, you know, you know, you're a chef, so like after a while, it's like, you know, I, I like, I still eat meat, but like I went to Korea the first time, actually, not the first time, but I went to Korea and I went to this work at this like monastery, and everything was vegan.
Yeah. Mm-hmm.
I was like, wow.
How, how did you get the, uh, the create uh, the impressions?
Pineapple has a lot of sugar in it, and so it ferments very easily.
Yeah. Uh-huh. I want to spread the young generation chef. Uh, how you feel like uh, that kind of the impression. Yeah.
I don't know. I don't know. I just like, I grew up eating like a lot of uh, delivery pizza, and like, you know, when you get pizza, no, I'm serious.
<laughs> Yeah. <laughs> Yeah.
When you get pizza and it has like pineapple, a Korean pizza with a yeah, all these flavors, and I would always eat it with kimchi, and I was like, oh,
Uh-huh. Yeah. Ah, Hawaiian. Yep.
어, vegetarian 음식으로 다양한 음식을 만들었는데 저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은 Nordstrom에서 미국의 유명한 셰프 데니 보웬이 진행한 식사를 즐겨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흥미롭고 맛있는 곳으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